철판 요리를 제일 잘한다고 소문난 그랜드하얏트호텔 안에 테판을 또 찾아왔습니다. 와인 페어링에 사용될 와인을 미리 칠링하고 있네요. 자리 배정은 예약을 한 순서대로 좋은 자리가 배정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저번과 같은 좋은 view 자리를 받았습니다. 이십삼 년 여름 메뉴는 일 인 이십사만 원으로 다행히 봄때에 비해 오르지 않았습니다. 주류는 비싸지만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었고요. 와인 네 잔 페어링에 십오만 원이고 화이트 두 잔, 레드 한 잔이 기본에 한 잔은 선택합니다. 저는 화이트로 선택을 했었고요. 페어링은 관자, 랍스터, 한우, 그리고 디저트 때 나온다고 합니다. 추가 메뉴로 농어와 야채를 추가해 보았습니다. 물은 스파클링과 그냥 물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메뉴판에는 적혀있지 않은 아무즈뷰시가 세 개 나오고요. 첫 번째는 애호박과 하얀 당근 같은 것이 아삭하게 맛있었습니다. 두 번째 아뮤즈부시는 오징어를 면처럼 만들어서 나왔고요. 오징어라서 쫄깃할 줄 알았었는데 쫄깃함보다는 신선한 느낌이 좀 더 났었습니다. 세 번째 아뮤즈부시는 떡갈비와 갈치가 나옵니다. 갈치살이 부드러워 녹아버렸었고 떡갈비는 고소했어요. 첫 번째 요리인 관자가 준비됩니다. 사진 찍으라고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뚜껑으로 이렇게 덮어서 익혀주고요. 첫 번째 페어링은 리나르 로제 샴페인이 나왔습니다. 이날은 서빙해 주시는 분이 조금씩 먼저 시음을 해볼 수 있게 따라주더라고요. 지난번에 왔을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시스템을 바꾼 것 같습니다. 물론 한 입 더 마실 수 있으니 훨씬 저는 좋았습니다. 샤도네이 세 종을 블렌딩했다고 하는데 달고 탄산감은 적은 샴페인이었습니다. 관자를 이용한 불쇼도 짧게 보여줬었고요. 칼루가 골드 캐비어는 중국산이라고 하는데 크리미한 맛이 났었습니다. 소스는 약간 시큼한 맛이지만 좋았었고요. 산초잎을 한 입씩 뜯어서 먹으라고 했는데 어, 상큼한 맛이 아주 좋더라고요. 관자의 부드러운 식감과 함께 여러 가지 맛이 조화를 이루어서 좋았습니다. 두 번째 메뉴인 완도 전복이 준비됩니다. 사진 찍으라고 디피해주는 게 다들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요리를 하는 동안 셰프님은 열심히 재료 설명을 해줍니다. 전복은 한 개를 통째로 한 사람에게 줘서 좋았고요. 맛에 킥 같았던 톳도 올려주고 육수를 부어주면 준비가 끝납니다. 육수는 들깨 칼국수 느낌의 보양식을 먹는 기분이었고 아스파라거스가 아삭하게 같이 입에 들어오니 좋았습니다. 인삼도 올려있는데 인삼 맛이 강하지는 않았었고요. 전복이 살짝 질겨서 조금 아쉬웠지만 보양식 먹는 기분이 나서 좋았습니다. 세 번째 요리인 랍스터가 준비됩니다. 우선 껍질을 까지 않고 먼저 구워준 다음에 어느 정도 익으면 껍질을 까서 분리해 주더라고요. 두 번째 페어링 와인은 렌치 삼십이 샤도네이가 나왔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와인인데 과실향도 잘 나고 목 넘김이 아주 부드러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날 페어링 중에 제일 맛있었고 따로 한번 사서 마셔보고 싶더라고요. 랍스터 요리에 들어가는 캐비어는 국내산이라고 하는데 약간 달콤한 느낌도 좀 났습니다.
랍스터는 적당히 잘 익어서 식감도 좋았고 감칠맛이 났습니다. 고추장 소스의 매콤함과 파마산 소스의 크리미한 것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번째 요리인 메로 빠삐요트가 준비됩니다. 빠삐요트라는 말이 프랑스 말로 사탕 봉지라고 합니다. 열에 녹지 않는 특수 비닐에 싸서 요리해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나 봅니다. 육수를 준비하는데 지난번 봄 요리에 나왔던 신선로 요리 때와 같은 방법입니다. 열을 가해주면 육수가 올라가고 불을 끄면 다시 내려오면서 버섯향이 입혀집니다. 준비된 메로와 다른 재료들에 부어주면 준비 끝입니다. 육수 맛은 연한 짬뽕맛 같은 느낌이 났는데 속이 풀어지는 기분이 나더라고요. 메로의 부드러움이 정말 미쳤습니다. 묘하게 육수가 소주보다는 와인에 더 어울리는 기분이었고요. 메로의 엄청난 부드러움과 다른 재료의 맛이 어우러지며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해산물이 끝나고 소고기가 나오기 전에 과일과 콤부차로 입가심을 해줬습니다. 샤인머스켓의 달달함과 홍차 베이스의 달짝지근한 콤부차가 입을 씻어줍니다. 콤부차는 탄산이 조금 있었는데 봄에 마셨던 콤부차가 더 달콤했던 것 같더라고요. 한우는 채끝 등심이 나왔고 트러플과 감자 등을 같이 곁들여 주었습니다. 굽기 정도는 셰프님이 미디움 레어 정도를 추천한다고 해서 그렇게 해달라고 했었습니다. 고기에 페어링되는 와인은 샤또 오카디날 생테밀롱 그랑 큐리였고요. 멜로 품종 와인인데 과실향과 탄닌감이 느껴졌고 쓴맛은 적었습니다. 무겁지 않고 살짝 가벼운 느낌으로 고기와 함께 꿀떡꿀떡 잘 넘어갔었고요. 명이나물 퓨레와 톳, 트러플 등을 올릴 가니쉬들, 레드와인 베이스 소스 등으로 플레이팅이 됩니다. 채끝 등심의 굽기도 좋았고 소스도 자극적이지 않고 잘 어울렸습니다. 가니쉬로 나온 돼지감자의 부드러운 단맛도 고기의 맛을 잘 살려줬었고요. 테판의 특징 중 하나가 가니쉬를 이용한 플레이팅을 예쁘게 잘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쁘게 만드는 것만 용도가 아니라 맛도 메인 요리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트러플도 맛있었고 양파도 적절하게 단맛을 주며 좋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어, 정말 맛있게 잘 먹은 채끝 등심이었습니다. 추가 메뉴로 주문했던 농어와 여름 야채가 준비됩니다. 본 메뉴에서 추가 메뉴로 우니 막국수를 먹었을 때 정말 너무 맛있어서 감동이었는데 여름 메뉴의 추가 메뉴는 그런 감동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농어는 부드럽긴 한데 굳이 삼만 원이나 더 내고 시켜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초당 옥수수와 연근, 단호박 등이 들어간 야채는 달긴 했는데 시큼한 느낌도 좀 있어서 이것 또한 이만 원이나 주고 더 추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식사에 탄수화물 폭탄을 터뜨려주는 마무리 볶음밥이 준비됩니다. 살이 튼실한 장어를 구워서 볶음밥 위에 올려줍니다. 시소를 위에 하나 올려주는데 깻잎과 생긴 것은 비슷하지만 맛은 아예 다르더라고요. 장어는 적당히 달짝지근하면서 부드럽고 볶음밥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퓨전 게부르츠트라미너 리슬링을 마지막 페어링으로 준비해줍니다. 원래는 디저트 때 나오는 건데 볶음밥과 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미리 줬다고 하더라고요. 부드럽고 달았고 볶음밥에 잘 어울렸었습니다.
철판 요리하면 뭔가 볶음밥이 마지막 활용정점을 찍는 기분이 항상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탄수화물 러버라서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디저트로는 파인애플 구이와 참외 소르베가 나옵니다. 파인애플 구이에서 한 번 더 멋진 불쇼를 보여줬었고요. 철판 구이에서는 역시 불쇼가 있어야 보는 재미가 더 올라갑니다. 기념일이라고 하여 초를 꽂아서 셰프님이 저희 사진도 찍어 주었었고요. 원래 기념일이나 생일 때는 초콜릿 선물 세트 같은 걸 줬는데 이제는 없어진 것 같습니다. 파인애플 구이는 정말 극강의 단맛을 보여주어 소르베가 싱겁게 느껴질 정도였고요. 아, 와인의 단맛을 아예 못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와인은 미리 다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테판 이천이십삼 년 여름 메뉴에 대한 전반적인 제 생각으로는 메뉴 자체는 다들 맛있고 양도 풍부해서 좋았습니다. 와인 페어링도 숫자는 네 잔으로 적지만 충분한 양을 따라주어 만족했고 맛도 좋았습니다. 다만 봄에 왔을 때는 코스가 끝날 때까지 두 시간 이십 분 정도가 걸렸는데 이번 여름 코스는 한 시간 오십 분 만에 끝나더라고요. 메뉴 양은 비슷한데 시간이 확 줄어드니 뭔가 계속 서두르는 느낌이 났었고 여유롭게 음식과 분위기를 즐기기보다는 약간 정신없이 먹어야 되는 느낌이 좀 났었습니다. 그래도 테판은 만족이라서 가을에도 찾아올 예정입니다. 둘이서 육십구만 삼천 원이 나왔고요. 호텔에 발렛을 맡겼으면 도장을 받아가면 되고 그냥 주차했으면 주차 시간을 넣어줍니다. 현대카드 무료 발렛 서비스가 개꿀이었습니다.